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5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울은 공동체에 관련된 내용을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단순히 잔소리하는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자신이 공동체에 대해 이야기한 것을 로마교회 성도들이 절대 모르지 않을 것을, 오히려 그 성도들은 바울이 말한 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것을 바울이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는 이 말을 교회 성도들에게 담대하게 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확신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요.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 예수님의 일꾼으로서 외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선교로 인해 외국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서 표적과 이적과 성령의 권능으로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이라는 곳까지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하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사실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노고와 그에 대한 성취에 대해서도 자랑할 수 있었지만 그는 자신이 복음을 전한 것 외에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자랑할 수 있는 것, 드러낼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복음을 외국인들에게 전했다는 것이고, 자신의 행위가 성경에 기록된 내용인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게 되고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이라는 말씀과 동일하다라고 말합니다.
즉 바울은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진 곳 말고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신의 명예로 그리고 자신의 삶의 이유이자 자랑할 거리이며 자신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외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로마 교회 성도들 역시 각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든 환경 속에서 복음을 드러내는 행동을 하길 바라고 그것을 아주 명예로운 일로 여길 것을 당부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아주 적나라하게 묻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주 간단하게는 예수님의 복음을 진리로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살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사는 삶은요, 좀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드러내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부름받은 모든 사람들의 소명의 형태는 각자에게 주신 은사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물질의 은사를 주셔서 물질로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고 격려할 수 있는 성품과 인격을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로하고 다시 일어서게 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가르치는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이하고 사람들에게 설명하여 이 세상에 적용할 수 있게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모든 소명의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자신이 받은 소명을 명예로 여기고 그 명예만을 자랑했던 것처럼 이 세상의 부름을 받은 우리 모두는 각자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복음을 드러내는 것을 명예로 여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을 가장 큰 축복이자 명예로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명예로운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이 세상에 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실 그 일을 나의 가장 명예로운 일로 여겨 복음을 전하는 삶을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